고급 세단으로 가면 갈수록 이 열의 armrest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사 인승으로 만든 차량이 아니고서야 오 인승은 이 armrest를 내리면 사 인승이 되는데 이 armrest가 얼마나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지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독일산 수입 프리미엄 세단 중에 최고봉 가장 좋은 차량을 준비했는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천만 원 중반대입니다. 근데 항상 저희가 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를 했을 때는 은색 바디의 색상밖에 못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너무나도 인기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현입니다. 요즘 전국 곳곳에 비가 오는 탓에 기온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자, 창문을 열었을 때 어, 좀 다시 시원해진 느낌이 드는데, 이럴 때 건강관리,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독일산 플래그십 세단 중에 최고봉 어, S클래스는 아니고요. 칠 시리즈 준비했고 long body 모델입니다. 저희가 천만 원 중반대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는데, 저희가 이 차량을 이 가격대에 준비할 때는 항상 은색 바디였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어, 색상 때문에 좀 더 세련되어 보이는데 이 차량 제가 상세 프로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해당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 공팔월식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놀라지 마세요. 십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는 어, 왼쪽에 단순 휀다 교환 한 판이 들어가 있고요. 어, 누유 부분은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 차량의 상세 트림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칠사공 엘아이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차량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외관 보실게요. 지금 이 칠 시리즈 차량은 키로수가 정말 너무나도 짧은 차량입니다. 지금 십일 년식인데 십만 킬로, 일 년에 만 킬로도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그랬던 탓에 차량의 외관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전면부에 가장 눈에 띄는 건 당연히 이 kidney 그릴이겠죠. 요 크롬으로 마무리가 된, 마감이 된 이 크롬 그릴은 어 사실 이 정도 연식이 되면 좀 상품성이 안 좋은 게 어, 까지거나 또는 저 크롬 부분이 들뜨는 현상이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전부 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라이트는 비엠더블유 제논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시인성이 좋고 어, 현재 백화 현상도 진행되지 않아서 정말 너무나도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안개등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전반적인 차량의 상태나 상품화 상태 전부 다 너무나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차량의 측면으로 와서 측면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이 차량이 다크 그레이 색상이기 때문에 좀 어, 세련되고 신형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영상에 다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이 차량이 절대 천만 원 중반대로 보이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차량 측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의 측면을 보실게요. 일단 측면부를 보시면 어, 휠의 관리 상태가 어, 어느 정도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되게 양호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이아 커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이 휠이 좀 세련되어 보이는 그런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측면부로 보시면은 long body이기 때문에 정말 길게 뻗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차량이 정말 칠 시리즈는 생각보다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스포티한 그런 굴곡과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실내 관리 상태도 정말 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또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이 후석 이 열의 넓이가 상당히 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요 정도의 실내 거주성이면 사실 일 열에 앉은 사람이나 이 열에 앉은 사람이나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주행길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바로 후면으로 가서 트렁크 쪽 보여드릴게요. 네, 전륜 기반의 대형 세단과 후륜 기반의 대형 세단은 정말 운전을 해보시면 뒤에서 밀어주는 힘 자체가 다르다라는 점을 느끼실 겁니다. 어, 해당 차량 후륜 기반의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덩치가 큼에도 불구하고 정말 쭉쭉쭉 잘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칠오공 엘아이라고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지만 칠사공 엘아이를 칠오공 엘아이로 레터링만 바꿔놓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후륜 기반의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좀 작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칠 시리즈 급에 맞는 상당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상품화가 잘 된, 관리가 잘 된 요런 차량, 키로수가 짧은 차량, 저는 중고차로 요런 차량을 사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천오백오십만 원, 천오백오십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차량 실내로 보시면 더 놀라실 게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관리가 정말 잘 돼 있거든요. 바로 보시죠. 네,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는데 일단 도어 쪽에 트림을 보면 어, 도어 캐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 손잡이가 이렇게 우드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다 전부 들어가 있고요. 그 하단부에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어, 정상 작동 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차량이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제가 시동을 걸어 볼게요.
시동이 너무나도 정숙하게 잘 걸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비엠더블유 중고차를 볼 때 실내 버튼류의 까짐을 제일 먼저 확인을 합니다. 이 버튼류가 까져 있으면 상당히 기분이 안 좋고요. 그거보다 올드해 보이는 게 없어요. 지금 버튼류의 상태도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네, 일단 제가 위에서부터 옵션 한번 쫙 훑어드릴게요. 상단 위에 썬루프, 썬루프가 생각보다 많이 열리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하단부로 보시면은 어, 블랙박스 어, 설치되어 있고 그 위에 뭐 별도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실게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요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후방 카메라까지 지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연식이 꽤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요즘 차량에 뒤떨어지지 않는 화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요 후방 카메라 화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 하단부에 보시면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 버튼 위에 까짐은 일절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차량의 키는 이렇게 두 개 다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하단부의 기어봉 쪽으로 보시면 요 기어봉에도 별다른 사용감은 없고요. 어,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주차보조 시스템까지 전부 다 위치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armrest를 열어보면 별도의 공간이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느 정도의 짐은 넣을 수 있는 점을 보실 수 있고, 이 차량 정말 너무나도 특이한 게 사용감이 너무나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지만 그것보다도 생각보다 더 사용감이 없는 것 같아요. 또 이 정도 플래그십 세단에는 당연히 헤드업 디스플레이 올라가고요. 지금 현재 가죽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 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이 운전할 때 상당히 스포티합니다. 상당히 스포티하고 차량 크기는 큰데 차량 크기가 커서 운전하기가 불편하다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상당히 날렵한데요. 이 차량 long body이기 때문에 이 열에 어, 승차감이나 실내 거주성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이 열로 가서 이 열 보여드릴게요. 아, 네, 오셨어요. 일단 이 이 열을 제가 리뷰를 드리면 음, 그 어떤 에스유브이보다 그 어떤 세단보다 공간이 좀 잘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제 다리를 보시면 요 하단부의 legroom 쪽을 보시면 이렇게 발받침까지 있을 정도로 되게 상당히 깊고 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칠 시리즈는 사실 오너 드라이빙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에 못지않게 이 열도 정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또 너무나도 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시트 포지션 자체도 상당히 편안하고요. 또 이 열의 사용감도 정말 너무나도 없고 이 열의 열선 그리고 공조 시스템까지 별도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저는 고급 세단으로 가면 갈수록 이 열의 armrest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사 인승으로 만든 차량이 아니고서야 오 인승은 이 armrest를 내리면 사 인승이 되는데 이 armrest가 얼마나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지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이 armrest 정말 너무나도 고급스럽고요. 어, 이렇게 생각보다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왼쪽과 오른쪽 확실하게 독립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 열에 앉았을 때 너무나도 내리기 싫은 차가 될 것 같아요. 바로 내려서 제가 가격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비엠더블유 칠사공 엘아이 long body 모델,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뛴 모델, 제가 전국 최저가라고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차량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 천오백오십만 원, 천오백오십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어, 차량의 문의는 상단 위에 번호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이상 썸타다 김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